뒤졌다 이제. <clears throat>
자, 이제 가볼까요?
할 수 없어.
아, 편의점 밑에.
의미 없어요 여기. 잠시 이어주면서. <clears throat>
얌전히 있어. 고통이 널 완성시킬 테니까.
네, 저거 쳐야 돼.
그렇게 발악해도 소용없어.
Hello.
네?
어차피 넌 내 손바닥 아니니까.
어.
아,
짝이야 짝.
아? 태우고
들어줘야 돼. 나이스. 카운터 해줘, 카운터 해줘. 오, 나이스.
이거.
흐려가지고. 바로 가요.
짓뭉개질 네 유고지. 황홀한 비명.
역대급 8분 처음 보는데.
쿨이 안 맞아. 다들 너무 세, 저 사람들이.
자, 이것도 견뎌줘. 작품의 완성을 위해.
아, 여기 잘해야 돼, 여기.
타일을 신경 쓰지 마. 일단
안녕하세요.
그래서 타일이 생겼으지.
장애물만 보는 거야.
어?
괜찮아, 아직 기회는 있어.
아, 네, 3번.
이건 좀 아쉬운데.
아니, 이거 왜?
알잘딱이다, 알잘딱.
안 보여서 터지느라고.
그치?
이거 위로 가야 돼요, 원장님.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굿.
으. 오케이.
근데,
아쉽지만 쥐새끼처럼 도망치는
이제 아무 문제 없어요, 아무 문제 없어.
아우.
그 모습도 나쁘지 않았어.
넘어가.
초악스 빼고는 그냥 굴리고 있어요, 일단.
아, 이거 3법을 이번에 하고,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아, 요즘, 이게 안 된다.
점점 피할 곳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모험가님.
다음에.
오른쪽 라인이 안 좋아. 오른쪽 라인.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laughs>
이건 잘 안 쓰죠? 녹화?
맞을게요.
맞아.
고동치는 소리가 들려.
어, 아픈 거.
아픈 거, 아픈 거, 아픈 거.
아,
위험한 거?
아픈 거.
뒤로, 뒤로, 뒤로. 오.
끝났어요.
여기다, 여기.
응.
좀만 버티면 돼요. 각성기
냄새님이 암수 하나주세요.
각성기도 슬슬 다시 던지시고. 10줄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빠졌다가, 들어오고. 무좀 갈 거예요.
5시?
걱정 마. 널 당장 죽이진 않을 테니까.
시계인지 아니, 진행 방향 핑 좀 찍어주세요. 네.
대신 눈치가
확인.
오케이.
아주 빨라야 할걸?
시정 준비 하나, 둘, 셋, 지금.
시장 지금. 네. 오, 왼쪽 가야 돼. 무조건 왼쪽 가야 돼.
스페이스 쳐볼까?
어, 뭐야, 여기도 있네?
저거 준비.
이거 봐요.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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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냄새님한 뭐야? 어? 가시가 또 생기네?
네 고통은 무슨 소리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빨라.
내는지 볼까?
됐어, 됐어, 됐어. 아무 문제 없어, 아무 문제 없어. 30초 뒤에 화면 살아나고,
아,
찍고 들어가고.
여기 이쪽인 것 같은데, 이쪽 안에 위에?
오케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이거 정확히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되는 방법이 없을까요?
감사합니다. 대각을 들어주셔가지고.
네, 이거 5초 뒤에 그거 할게요. 네, 선생님까지 오면 바로.
확인.
아.
그림자.
방세놨어.
투어스 되기 전까진 들어가야 돼.
저거 준비해야 돼. 저거 할 수도 있다. 어어. 어.
아래 내려가야 돼.
여기 두 개 앉아있네.
세 번째 줄.
아, 거기 다 앉아.
여기도 가능해.
응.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어. 널 끝으로 영원히 박제해줄게.
어디 갔어? 꼽삼꼽삼 뿌리리야 이거?
아니요, 아니요. 그거. 피하는 거 아니에요?
아, 오케이.
똥 피하는 거?
아, 꼭 그거 했지 이미 우리.
아니야. 끝에? 여기 끝에.
어.
카운터.
어우, 지렸다.
왼쪽 주마.
<laughs> 중수. 가, 녹화, 녹화, 녹화.
하나 안 친다 나.
네, 제가 칠게요.
잠깐, 녹화.
제가 칠게요.
응.
아.
혹시 냄새 암수아니니?
이거
뭐 하는데?
저가, 저가.
어, 됐어 됐어 됐어.
했어, 했어, 했어.
근데 대나토 들어갔다. 대나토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저거 해서 들어갔다.
얘가 집에.
이거 메뉴님 밀어줘야 돼. 우리 중수 없어. 어디 있다. 제가 칩니다.
난 실패했어.
오, 했어.
어, 누구 했어 이거?
와. 2초 남았어.
근데 그 딜이 없어.
<laughs>
어? 했어.
넘어가, 넘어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했지? 그냥 모션 보고 하신 것 같은데, 바인딩으로? 두 번째 줄 위아래.
여기, 여기.
두 번째 줄 위아래. 오, 나이스. 카운터 가지.
했어요?
내 쳤어요?
갑니다이. 터지는 거 보고 하는 게 베스트. 보고 들어가. 그렇지. 40초. 되겠다.
40초 버텨.
나도 부활하면 시간 충분하겠는데?
못생긴 부활한다.
이거 앞뒤 바뀌는 거, 앞뒤 바뀌는 거, 앞뒤 바뀌는 거.
중수 엄청 빨리 켜지네.
침착해.
10초만 버텨.
20초.
버텨 버텨.
방세해줄게요, 방세해줄게요, 방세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너무 좋았어. 엄청 쳤죠?
안 돼! 카운터! 이거 수연 들어가 있어, 수연 들어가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포션 뭐야 포션 포션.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여기다. 여기.
나 부활한다.
부셔서. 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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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시.
나 이 가시밭에서 부활하는 거 뭐야? 무슨 개념이야 이거?
시정. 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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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정, 시정, 시정!
시정 써야겠다 씨.
괜찮아, 난 시정 썼어.
원숭이 저랑 그 태그 매치 했음 지금. <laughs>
저 암수, 암수.
앞뒤 바뀌어, 앞뒤 바뀌어, 앞뒤 바뀌어, 앞뒤 바뀌어.
내가 밀어줄게.
빨리 딜해! <laughs> 웃지 말고 딜해! 딜하라고.
야호!
야!
<laughs> 아 미치겠네. 3분 누워있어가지고. 그냥 가자.
일단 가자.
나 근데 그 우리
근데 이거 싱어서 원투클 맞아요? <laughs>
죽었던 그 기믹 완벽히 알았어. 우리 시정 쓸 때 서폿은 초각 쓰자.